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장 26절로 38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7월 3일 목요일 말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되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을지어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앞서 가브리엘 천사는 사가랴, 즉 이후에 태어날 세례 요한의 아버지를 만나서 임신할 것, 아내가 임신할 것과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까지도 이야기해주고 그의 특징과 사명이 무엇인지까지도 이야기해준 지 6개월 정도가 지나서 이제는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27절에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 즉 마리아라 하는 여인을 찾아간 거죠. 그래서 그에게 수태를 고지해 줍니다. 장차 너에게 아이가 있을 것인데 요셉과의 사이에서 날 아들이 아니라 성령이 너를 덮어서 약속된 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볼 때 구약 성경에서 약속된 바 그 메시아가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을 해주죠. 그리고 그 아이는 특별한 아이가 될 것이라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 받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죠. 그런데 저는 오늘 여기 말씀에서 눈여겨볼 말씀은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 우리가 묵상해 볼 말씀은 무엇이냐? 좀 두 가지로 늘린다면, 하나는 예수님께서 오심도 세례 요한이 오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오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떨결에 오거나 우연히 온 것을 짜맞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께서 이미 고지하신 바, 과거 성경의 내용이 이루어진 것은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 다윗의 자손 요셉, 다윗 이새의 뿌리에서 날자다라고 한 것을 27절에 언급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의 약혼한 처녀를 찾아와서 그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장차 아이를 낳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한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마리아가 몇 살이나 될 것 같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으로 생각한다면 20대라고 보지 않겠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게 평균 연령이 높지도 않았고 오래 살지도 않았고 여인들이 그렇게 20대가 되어져서 결혼을 하면 제가 어렸을 때에도 24, 5살 넘어가면은 늦게 결혼한다고 생각했어요. 예전에 제 어렸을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예, 26, 7이면은 나 결혼 늦게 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였어요. 그러면 뭐 한 100년 전, 200년 전이라고 한다면 우리 조선시대 때만 보더라도 그때 결혼 연령은 10대였어요. 15살, 뭐 14살, 심지어는 뭐 12살, 그냥 18살, 7살이면은 그냥 뭐 한 20살 정도면 늦었다고 얘기하는 때란 말이죠. 그러면 이때 대략 추정하건대 14살, 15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결혼을 일찍 한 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죠. 그러니까 평균 연령이 전쟁 때문에도 낮은 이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상당히 나이가, 지금 생각하면 애들이죠. 뭐 우리 큰아이가 14살 정도 되는데 15살, 14살 정도 이렇게 되는데 중학교 2학년 정도 되는 나이일 거라 보는 거죠. 그런데 그에게 정혼한 상태예요. 약혼을 한 상태예요. 그 시대에는 약혼을 했다면 결혼한 거와 같은 거죠. 물론 같이 살지는 않지만 1년 동안은 이 약혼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은 결혼을 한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말씀을 받았을 때 너의 남편 사이에서 사가랴처럼 너의 아내에게서 아이를 낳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면 무리가 없는데, 지금 남편을 통해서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습니까? 성령이 너를 덮어 낳게 될 것이다. 뭐에 홀려서 이야기할 수도 있겠으나 맨정신으로 듣는다면 이건 목숨이 걸려있는 문제란 말이죠. 명예와 집안의 명예와 목숨이 달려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간음을 하지 않고서 어떻게 남자를 알지 못했는데 애를 가질 수 있느냐 말이죠. 이거는 이 굉장한 집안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물론 이스라엘 문화는 그렇지 않았다 할지라도 중동 지역에서는 명예살인이 아직도 있잖아요. 집안의, 그러니까 부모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하면 그 부모나 심지어 그 형제들이 나서서 자신의 여동생이든 그 딸이든 간에 죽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불명예와 목숨의 위협이 있는 명령이에요. 그랬을 때 그의 반응이 무엇인가 하는 거죠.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이것은 참 인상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가 여러 방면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단 말이죠. 성경 말씀을 읽을 때이든지 묵상할 때이든지 설교 말씀을 들을 때이든지 어느 통로를 통하여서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럴 때 우리의 자세는 무엇이어야 하겠느냐라는 거죠. 주여, 저는 주님의 여종이오니 주님의 남종이오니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 뜻대로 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태도를 가질 것인지, 지금이요? 제가요? 지금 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요? 나중은 안 되나요? <laughs> 우리가 이유가 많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면 좀 부담스럽고 내 마음에 합하지 않고 내가 손해보는다 친다면 지극히 계산적이 되어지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면서 이런 징조를 주십시오, 저런 징조를 주십시오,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왜 그렇게 확인할까요? 부담스러우니까. 만약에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라고 한다면 할렐루야 하고 덥석 붙들고 그냥 막 그럴 텐데, 이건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그런 부담스러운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자꾸 피해가고 싶은 것이죠. 이러한 태도가 참 본받아야 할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어떤 사람이 우리의 본받아야 할 중심은 아니에요. 우리는 늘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고 말씀을 생각해야, 아니, 하나님을 생각하여야 할 것인데 사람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져서는 안 되죠. 본받아야 할 중심은. 그러나 그 태도만큼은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네가 이렇게 해주기를 원한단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대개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지 않는 이유는 내가 무엇인가 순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는 잘 안 들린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나는 네가 이렇게 해주기를 원한다 라고 말이죠. 그 음성이 여러분 각자에게 있으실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이때 우리의 태도는 주님 알겠습니다. 제가 순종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 태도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